야, 아직도 자기 방 밖에 있네.
죽었다고 봐야지, 그건.
어?
어, 총 날라온다.
카고팔 겁나 멀리 쏘고. 소음이 달았어, 진짜. 꽝꽝꽝.
내릴까? 딴 데 갈까?
어디서 쏜 거지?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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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335.
335. 나 배율도 없어.
아, 4배로 안 잡힌다. 너무 멀어. 둘인가? 어떡하지?
그, 둘인 것 같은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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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와, 씨, 큰일 났다. 내려서 싸우던지 뭐 핸들 같은데. 쟤네 배울 8배 아니면 4배인데. 8배 같은데. 나 아까 살짝 보이는 거 쐈는데. 내려, 하나, 하나 내려, 하나 내려, 둘 다 내려온다. 길 한가운데. 한 발 맞췄어. 겁나 뛰네. <laughs> 한 발 맞으니까 도망가네.
한 놈 저 바위 뒤에 있던데.
어, 엎드렸어.
잡았어?
아니, 아니, 도망갔어. 한 대 맞으니까 겁나 도망가. <laughs> 겁나 개웃기네. 왜 쏜 거야? 우리 차 타이어 터진 거 같은데? 앞에 차 한 대 더 있긴 했는데, 아씨, 그거까지 못 갈 것 같고. 이동해야 되는데? 어, 바로 앞에 있네. 어떡하지? 그냥 뛰어가야 되나? 아니다, 어차피 쟤네 내려와야 돼. 자기장 싸움하면 나 한 명이 좀 완전 돌았다. 왼쪽에 아까 그 도망간 거 어딘지 안 보이지?
보였어.
보여?
저 NW 방향에 보면은 나무 하나 있지.
어,
거기서 왼쪽으로 좀 내려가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언덕 뒤로.
걔, 걔 넘어오는 거 좀 봐줘. 타이 터졌나? 아씨, 타이 터졌다. 아씨.
나무에 있어. 나무 옆, 나무 뒤에 있어.
하나는 봤어, 봤어. 머리 보였다. 어쩌지, 쟤네 내려가네.
경기장 줄어들고 있는데.
하이, 우리 왼쪽 언덕으로 올라갈래, 여기? 바로 이쪽 언덕으로.
올라가, 내가 쬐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겁나 잘 쏘네, 씨. 와, 아파, 씨.
부스스 한 방 때렸다.
오, 잘, 잘, 잘. 나 걔만 봐줘. 나 이 돌멩이, 이건 내가 볼게. 자기장 온다? 쟤 맞으면서 싸울 건가? 주사위 조심해.
풀 도핑 해놔야지.
나 도피 하나 먹었어. 둘 다 같은 바위로 숨었어.
저 한 바위?
어. 아씨.
한 방,
어, 겁나 잘 맞네.
두 방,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살릴 텐데.
어, 살릴 거야.
그냥 우리 들어갈까? 들어가서 쬐자.
그럴까?
기절했으니까 살리고 있을 테니까.
아씨, 8배 뺏고 싶다, 씨.
왼쪽으로 올라갈까? 왼쪽 언덕으로? 아니, 오른쪽 언덕?
오케이. 이건, 오케이, 오케이.
왼쪽 언덕? 날라온다.
살렸나 보다.
아씨.
아, 언덕 겁나 올라가기 힘드네, 씨.
쟤 한 놈 나왔다. 한 놈은 어디 안 보이네. 아, 쓰러졌다.
어디, 죽었어? 잠깐만. 한 놈, 앞으로 뛰어왔지?
한 놈 못 봤어. 한 놈은 저 도로 옆으로 가고 있고.
왼쪽으로?
어. 나한테 죽기 싫다는 그거군. 개자식.
<laughs>
한 놈 안 보인다.
아니, 살려도, 아니, 살려도 안 죽진 않을 텐데. 바로, 바로, 바로 구상 먹었으면.
구상 없었나 보지 뭐. 야, 이동하자.
오케이, 오케이. 그냥 버리자, 그냥. 지금 차, 뒤에 차 한 대 더 온다.
아, 나 숨은 곳 엄청 빈약한데. 저거 못 보고 지나갔어. 쏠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쏘지 마. 너 자기장 가깝다.
저 내 픽, 내가 픽 찍은 데 가는 것 같은데, 쟤네.
얘네 반대쪽 돌아서 올려나? 아, 근데 그렇게 오면 자기장 겁나 멀 텐데.
뭘 돌아와?
아까 쟤네 우리 뒤에 있던 애들.
아, 한 놈 기절했다니까?
그냥 놔둘려나? 나인대로 올라와.
가고 있어.
저기, 엄청 저기. 농장에서 싸우고 있네.
아, 힘들다, 올라가기.
응, 겁나 힘들어. 아니면 진짜 아까 네가 쏘고 있을 때 내가 위로 올라올 걸. 아까 여기 쏘니까 바위 겁나 잘 보여. 씨.
안 올라오고 뭐 했어, 너?
아니, 바로 앞에 보이길래 그거 싸우고 있었는데. <coughs> 아, 씨, 저 거리도 8배는 진짜, 아니, 4배는 너무 멀어. 낙차가 너무 심해. 씨. 요 앞에 사람 있으려나? 저 차 있는데?
아까 그, 우리 지나갔던 걔네 같아.
한 명. 한 명이다, 한 명.
엄폐할 곳이 없어.
일단 그냥 가자.
아, 바위 있다, 바위. 잡고 갈까?
어디 바위?
아, 여기, 아니, 여기 바위 있으니까 엄폐하면서 잡을까?
자기장 안에 들어간 데 같은데?
내려가야 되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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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 앞에 저기 있는 것 같아. 앞에, 저 보이지?
어디?
여기 235.
235. 확인, 기절.
헤드샷.
잡았어?
아니야, 잡지 못했어.
누가 나 쏜 것 같은데.
떴다고?
살리러 간다.
어, 봤어, 봤어, 봤어. 숨을 데 없지?
바위 하나 있어.
아, 바위 하나 있어? 아씨. 아.
바위 뒤로 숨었다.
살짝 뭔가 위에 총 같은 거 보이는데. 아, 너도 4배구나.
아, 총알 없다.
헐.
AK 총이 있어. 샷.
헤드샷.
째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술탄 있으면 술탄 까?
없어, 없어.
없어? 아, 나 술탄인데. 살렸어, 살렸어. 너 봤어, 너 봤어, 너 봤어, 너 봤어. 어, 씨.
뭐지? 옆에서 쏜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걔가 쐈어. 아, 시클렸다.
안 쏘고 뭐 했어요?
다 줬다, 다 줬다, 다 줬다. 가자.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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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자기장 넉넉하고, 오케이, 오케이. 파밍하면 되겠다. 오케이, 좋았어.
부스스를 버릴 때가 왔나?
버릴 때 온 것 같은데.
그동안 즐거웠어.
400 하고 바로 힘들다. 한 명 죽으면 <laughs> 두 대지 노리다니, 그거, 씨. 진통제랑 저런 게 필요해. 아, 지금 피 채울 게 없어가지고. 와, 의료, 4, 4, 이거 4배 있어. 3배나. M16. 아, 아니, M16 들어있다.
소음기다.
후라이팬 있고.
진통제. 어, 구탄이네? 오, 씨발, 개감사.
안 그래도 부스스 들고 있는 게 나.
아, 아, 맞다. 얘 그 음구 있었구나. 그래서 구탄 있구나. 아, 개감사염.
얘도 우리 키트 있다. 먹어, 먹어, 먹어. 8배 아싸. 얘도 삼가방이네? 얘네도 되게 가쁘네. 카고팔도 있네?
M4다. 아, 씨발.
오! 나 기절, 나 기절, 나 기절. 야, 이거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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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바로, 바로 언덕.
엎드릴 수 없어.
아까 우리 위치에 있어. 아, 씨. 나 살릴 수 있을래나? 아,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살릴 수 있어. 아까 걔네들 위치 안 보였어. 온다, 온다, 온다. 살려줘. 왼쪽 뛰고 있어.
아, 봤어, 봤어, 봤어. 아씨. 시간이 됐다.
아, 뭐야. 아, 씨. 아, 8배 어디갔어? 8배 어디갔어? 아, 나 죽었어. 아, 한 발. Top 10.
잘했어, 잘했어.
아깝다. 아, 씨. 내일 하자, 내일.
그래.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 더 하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잘 자게. 난 다 해도 되는데.
나, <laughs> 어, no! 일단 끊어. 아, 아니, 끊어라, 끊어라.
그래.
<laughs> 바이바이.
굿바이.